어디 적어야 돼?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두 줄로 적어. 조부모는 뭔가 너무.
안녕. 저희는 지금 어디 가고 있죠, 관종님?
어머님 댁이요.
갑작스럽게 어머님 댁을 가고 싶다는 류은유의 말에 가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다음 주에 임밍아웃을 하려고 그랬는데 다음 주에 아버지가 일정이 뭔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그럼 지금 당장 갈까? 해가지고 엄마한테 전화해서 지금 당장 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엄마 너무 호들갑을 떨고 있어가지고 며칠 전부터 카톡으로 계속 그랬단 말이야. 언제 이제 시험관 하냐, 착상은 언제 하냐, 뭐 이런 거 물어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엄마는 이미 너무 기대를 많이 하고 있어. 근데 내가 지금 임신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안 했어. 나 7월 달에 할 것 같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해놨단 말이야.
거짓말을 했지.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한 이유가 나는 이렇게 임밍아웃 할 때 반응을 보고 싶어가지고 했던 거였긴 했지. 그래서 지금 걱정되는 게 제가 보기에는 가서 촬영한다고 그러면 우리 엄마 제일 처음 하는 말이 임신했어? 이거부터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막상 줬을 때 아니 임신 진짜 했네 그냥 그러고 그냥 반응 엄청 안 크고 그러려니 할 것 같은 느낌? 우리 엄마.
아니, 그렇진 않으실 거예요. 예상은 하시는데 반응은 크게 하실 것 같아요.
우리 엄마 벌써부터 호들갑 떨고 있을 것 같아 막.
그러니까 벌써부터 이미 케이크 같은 거 준비해 놓으신 거 아니야? 아기를 위한 케이크를 준비해 놨어 하면서.
아, 큰일 났다 진짜. 걱정입니다. 과연 임밍아웃 성공할 수 있을지. 아빠 앉아봐. 앉아봐. 나 이거 봐줘. 엄마 일로 와봐봐.
아, 애기. 얘 저기를 갖다가 여기다 그냥 애기 저기로 해서 해놓은 거야. 삼신할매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 이제 다 이렇게 이제 해놓는 거야?
응.
아, 난 뭐가 했어. 부동산 인사계약이 아니라.
응. 너의 뱃속에 임대계약 한다는 얘기잖아.
응, 맞아.
애기 3.3평, 3.3평 한 평 해가지고 뭐 건축물하고 임명장, 할아버지 예비맘 뭐 해가지고.
응.
자, 봐봐.
벌써 들어갔어? 어? 어, 야, 얘 벌써 했나봐. 어머, 어떡해.
했단 얘기지. 지금 착상했다, 착상했단 얘기지.
기집애. 그러면 더 맛있는 걸 해줘야지. 아, 이게 뭐야. 더 맛있는 걸 해줬어야지.
<laughs>
아.
애기 사진 됐대.
지금 일단 하나 보이는 건 하나.
보이는 건 하나.
근데 모르겠어.
아, 두 명 해야지.
주수 지났는데.
말랑이야?
<laughs>
말랑말랑.
얘가 얘 태 저기가 이름이 말랑이야?
태명이 말랑이래.
네, 태명이 말랑이야.
너무 어떡해.
아, 왜 하나밖에 안 됐지?
와, 2월에 만나러 간대.
두 명 다 써야 되는데.
내년 2월이야.
야, 근데 너 아까도 엄마한테 그런 얘기 안 했잖아.
아이고.
일부러 안 했지.
착상 됐다고. 아, 지금 제일 조심해야 될 때네.
그래, 움직이지 말아야지. 야, 사진 찍어야겠다, 엄마.
그거 알아? 어제 보고 온 거야.
아, 그런 거야?
어제.
어제 바로 얘기해주지.
<laughs>
어제 바로 오지. 보러 엄마.
벌써.
아, 너무 기뻐.
<laughs> 뒤에 일정이 있었어가지고.
아, 어떡해. 근데 왜 하나야?
<laughs> 오빠랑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 왜?
왜? 두 개인데 왜 하나밖에 안 됐지?
네.
어?
어?
아, 하나는 이제 안 된 거죠, 그냥. 네, 두 개를 넣었을 때 쌍둥이가 될 확률이 10%래요.
응.
딸내미, 아, 어떡해. 고생하겠다, 우리 딸.
네.
많이 도와줘.
네.
근데 니네 한 방에 돼서 다행이긴 하다.
근데 선생님이 걱정하다.
고생 안 하고.
어. 23일 날에 또 병원 간다 그랬잖아. 그때 또 초음파 찍으니까 그때 또 봐야 돼.
네, 또 찍어야 돼요.
아, 그때 두 명이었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지금 한 8주까지는 이게 지금 하나밖에 안 보이긴 하는데 두 개인지는 보긴 봐야 돼.
근데 보기에는 옆에 하나 더 있긴 한데.
근데 이것도 봐야 된대.
근데 너무 주수가 차이 많이 나면은 또 안 좋다 그래서.
야, 근데 얘 보니까 남자애 같아. 아, 나 진짜 안 돼.
<laughs> 아니.
딸내미 해야 되는데. 니도 그렇게 생각 안 해?
네? <laughs> 딸이면 다 좋은데.
여기 보니까 딸인데 이렇게 보니까 아들이야.
하나만 된 거야? 둘이 된 거야?
하나 하나 하나.
네.
지금 일단은 하나래.
착상?
응.
아, 어떡해.
그리고 또 그래 봐.
아니, 이거 줄 때 이렇게 보면서 얘가 했네. 얘가 착상을 했네.
그래서 보라 그런 거였구나. 난 웬 임대해서 나는.
했네. 임명장에 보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라 그러는 게 뭐가 됐네. 그렇게 생각하면서 딱 돌리니까 아니나 달라.
아, 너무 좋아.
그리고
아빠랑 엄마랑은 너 저기 했을 때가 언제였냐면 추석 때 엄마 아빠는 너랑 가졌지.
진짜 구성인데 13에 17일
<laughs> 아, 어떡해. 아, 나 엄마 이제 공부해야겠다.
<laughs>
엄마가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산후조리하는 거랑 애기 어떻게 씻기는 거랑 이런 걸 다 공부해야지. 근데 너무 좋다. 너무 좋아.
<laughs> 운다 운다 운다.
제발.
우리 딸, 어떡하지? 아니 지금부터 너무 고생할 것 같네. 아, 어떡하냐 이거.
나 그거 알아? 나 아까 국수 먹다가 입 떠도더라.
진짜?
그래서 내가 중간에 오빠한테 오빠 먹어 이랬어.
엄마도 그랬어. 6주 때부터 그랬어. 이때.
피부.
얘기했는데?
야!
왜?
태몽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
이게 잉어, 저기 잉어 보이잖아, 잉어.
네.
호수공원에?
잉어 있거든, 잉어.
응. 응.
호수공원에 잉어가 있는데 복숭아 나무 있는데 가가지고 복숭아를 이렇게 해서 엄마가 너 여기다 줬어.
오케이. 어. 복숭아를 나한테 줬다고?
한 바구니를 이렇게. 복숭아 한 번 하고 끄고 한 번은 잉어를 껐다니까?
와.
그러면 두 번이잖아.
잉어?
그러니까 두 마리, 두 명이어야지.
아니 두 마리가 아니었다며.
두 마리라고.
<laughs> 두 마리가 아니었다며 잉어가.
아빠는 태몽 꾼 거 없어? 없어?
아빠는 꿈을 기억 못해.
아, 오빠랑 나도 지금 태몽 꾼 게 없어가지고 주변에 자꾸 물어보고 있는데.
네, 꿀 거야. 먹고 싶다 그러면 엄마가 해갖고 갈게. 말해.
<laughs>
어? 말을 하라고 언제든지.
지금 이제 저녁에 어머님 뵈기로 했거든요.
관머니 보러 간다.
맞아, 관머니 보러 간다. 오늘 처음으로 임신 사실을 알리는 날입니다.
아, 임밍아웃 하는 날이다.
초음파 사진도 보여드리고 오늘 제가 또 심장 소리도 듣고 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오늘 하러 갔다가 올 예정입니다. 긴장되나요?
아니요, 딱 긴장은 안 돼요.
긴장 안 돼요?
임밍아웃 하고 이러는 재밌는 모먼트가 나오는 거, 뭐 당연히 그것도 재밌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산모의 스트레스가 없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laughs> 긴장돼! 좋아하시겠지?
당연하지.
<laughs> 그럼 관머니 보러 갑시다.
그럽시다. 아유, 나 빌라 샀어. 그거 뭐였지? 그거 사무실로 쓰려고 샀지.
어디
그래가지고 그거 한 1억 정도, 1억밖에 안 돼. 응. 근데 그게 이제 보통 2층, 3층 이제 그쪽에 있는 거니까. 걔 그래서 부동산 계약서만 갖고 왔는데.
미리 말을,
봐달라고?
예.
미리 말을.
아, 아버님한테 봐달라고.
뭐 한번 봐주실래요?
새끼야, 계약서 해놓고 뭘 봐주래.
본다고 하나?
이 세빌라야?
그치. 아니, 새거, 아니 새거는 아니지.
몇 평인데?
어? 1평.
뭔 말이야.
네.
아니네. 3.3 한 평짜리네?
네, 한 평짜리라니까요.
근데 무슨 그게 2억이야?
난 10억이라도 주고 산다 그거는.
뭔 말이야, 아빠?
아니, 면적이 3.3제곱미터밖에 안 돼?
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더 커질 수가 없지.
아, 요즘에는 이게 이렇게 나오는구나.
네, 맞아요.
<laughs> 아버님 눈치채셨구나.
<laughs> 이제 눈치챘어요. 와, 진짜네. 와, 이거 오래 걸리는구나 생각보다.
저희가 산 집이 뱃속특별시 동그랗고 고포동 천사 예비엄마 아파트 아가동이에요.
응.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laughs> 어머님 아버님 속이려고.
에.
깜짝 놀랐잖아. 돈도 무슨 2천만 원 단위로 2억이라고 한 게.
<laughs>
생각도 안 했어?
아니, 뭐 계약서라고 써 있은 게.
그렇지. 여기 잘 봐. 여기 보면 삼신 공인중개사요. 삼신 할매가 공인중개사요.
니네가 만들었어?
아니, 이런 거 팔더라고 요즘에.
요즘에 이렇게 막 임신하라고
아, 쌍둥이는 아니야?
쌍둥이는 아니야.
쌍둥이는 아니야.
<laughs> 왜 다들 쌍둥이 생각을.
왜 장모님도 그렇고 <laughs> 왜 다 쌍둥이 먼저 생각을 해야?
아니.
야가 나중에 두 개로 나눠서 일란성 쌍둥이가 될 수도 있잖아.
될 순 있어요. 될 순 있어요.
그치.
근데 지금 오늘 가서 병원 가서 봤는데
예.
응.
아직 지금은 한 명밖에 안 보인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응.
얼마나 된 거야? 그럼
지금 이제 6주.
6주요.
6주?
그렇죠.
그래가지고 요거 봐봐.
응. 아이고.
축하한다.
아직 여잔가 남잔가는 모르고?
그건 모르지.
모르지.
언제 나왔는데 그거는?
그건 16주쯤.
최소 3개월 이상은 지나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소리 난다.
어, 심장 소리, 심장 소리.
성명체라.
이거 심장 소리예요.
어쨌든 축하하고 조심해야 된다.
예.
축하하고, 하여튼
찍고 있었다고 엄마 아빠 반응. 임밍아웃 하는 거.
엄마는 전혀 이해를 못했어.
<laughs> 그러니까 이해 못하는 게 당연해요.
그니까.
이거 일부러 그렇게 그러려고 만든 거예요,
<laughs> 예. 예.
응,
이거.
예.
껍다고만 먹고 엄마 아빠는 뭐 1평이라서 1평짜리 사무실이 어디 있을까?
그니까 계속 그거 거기만 평수만 보고.
계약서에 보니까 요즘에 저런 부동산 중개사도 있나?
<laughs> 할머니 할아버지 되셨네.
그런 게 어쨌든 조심조심하고.
응.
뭐 맛있는 거 입맛이랑 아직은 땡기지?
입덧이 좀 있어.
벌써?
입덧이 있어?
예.
네.
왜 이렇게 빠르대야?
슬슬 생길 때 됐어.
근데 6주부터 보통.
망고 아이스크림 가져가.
<laughs>
6주면은 꽤 됐네.
아, 혹시 태몽 꾸신 게 있으신가요? 저희 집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오빠도 그렇고 저도 안 꿨고 저희 엄마 아빠도 어젠가 이제
해몽은 아무도 꾸지 못했어. 꿨는데 까먹었나?
태몽은 지금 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한참 전에
있다가도 꿀 수 있고 그래.
아, 그래요? 아니, 오빠가 아버님이 물어보시니까 이거 혹시 태몽 꾸신 거 아닐까라고 하더라고요.
아니 <laughs> 껐을 수도
그래가지고
나도 뭔
있는데.
꿨는데 까먹었을 수도 있고.
꿈꾸면은 이게 태몽인가 긴감인가 하다가 또.
예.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맞다.
아, 오늘 하루 길었다, 그지?
맞아.
오전에 병원 갔다가 병원 끝나고 점심때 우리 엄마 만나서 밥 먹고 저녁에 어머님 댁 가가지고 밥 먹고 10시 다 돼가는데 이제 집에 왔어요.
맞다.
예, 가족이 생긴다는 거는 가족 행사가 많다. 새로운 가족이 생겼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늘은 초음파 보고 온 거랑 그거를 한번 또 다이어리를 꾸며봅시다.
그래요.
이렇게 초음파 여기 보면 심장 소리 들은 것도 이렇게 나와서
너 아가 병단이 되지 않겠나?
아가 병들 신조 사사기.
응. 신조사사게요.
말랑이라고 지어놔서 오늘 하루 종일 아버님이 말랑이한테 인사해 뭐 이러시고 태명 좋아하시는 것 같아.
<laughs> 아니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우리 아빠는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이제 슬슬 정말 실감이 나기 시작하는, 얘가 자라서 진짜 나오겠구나. 나랑 닮았으면 좋겠으면서도 좀 좋게 닮았으면 좋겠다.
오늘 그래도 아버님 어머님도 엄청 좋아하셨고 솔직히 처음에 의아해 하시긴 했지만 이게 뭐야 싶어 하셨긴 했지만 나중에 엄청 좋아하셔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그래도 임밍아웃 성공!
맞아. 성공.
신기해, 신기해. 움직이는 거 봐, 이거 봐. 어.
이게 심장소리
야, 우렁차다.
131에
이 좋은 거잖아.
딱 그 간격도 딱 일정하게 잘 하고 있어서 심장 아주 잘 큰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했어.
분당?
어, 그랬어? 근데 난 너무 신기한 게 이거야.
이거 두근두근 하고 있는 거?
어,
오빠도 그거 보고.
엄마 이거 보니까 막 뭉클뭉클거려.
에.
어떡해, 어떡해.
오빠도 이거 계속 보고 있었잖아.
응. <laughs>
꿈틀꿈틀거리는 거.
어떡해.
저게 진짜 신기해.
어머.
원래 그냥 딱 처음 봤었을 때는 그냥 있었을 때는 그냥 뭐 아, 있구나 했는데 이제 뭔가 움직이니까.
어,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치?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아.
오늘 이제 가면 어머님한테도 들려줘야지. 오늘 좀 이따가 어머님 보러 가야 된다. 그치, 오빠?
음.
그래, 어머님, 아버님도 좋아하실 거야.
음.
너무 기뻐하실 것 같아.
은유가 입덧을 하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계란 냄새가 심하다 그래가지고 지금 창문도 다 열어놓고 이것도 지금 환기도 시키고 있고 난리 났습니다. 먹을 수 있는 게 계속 제한되고 있어요. 고기도 못 먹고. 알았어.
죽겠어.
<laughs> <laughs> 말하면서 입덧해.